여자들은 한 달에 4분의 1을 불균형 속에서 지내요. 생리기간이죠. 생리기간 동안에는요, 몸의 균형이 위협받을 수가 있는데요. 이럴 때 저는요, 흐트러진 균형을 보완하기 위해서 비트 주스를 마셔요. 그런데요, 이때 뭔가를 더하거나 아니면 뺄 수 없는 게 바로 제품인 것 같아요. 저는 몸에 닿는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준다고 믿기 때문에 어떤 소재로 만들어졌냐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에요. 저는 디톡스 주스와 채식 요리를 알리고 있는 에너지키친 대표 경미니입니다. 제게 균형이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준비가 된 상태? 몸도 마음도 자연이 준 균형 상태를 유지하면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힘을 준다고 생각해요. 균형은 자연이 준 힘이다.